개인적으로 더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팬들도 기대하는 두 선수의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laughs> 시작. 박경태 정상은 선제 공격 네트 맞고 넘어왔습니다. 다시 공격 또 받아냅니다. 아, 박경태. 정상은 자, 또 포인트예요. 박경태. 자, 렛 다시 한번. 네, 정상은 선수는 경기 운영이 상당히 또 좋기 때문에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일 대 구에서 따라잡을 수 있었던 그런 저력. 자, 박경태. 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레퍼토리가 상당히 많은 선수가요.
선수입니다.
네. 자, 백핸드. 어우. <laughs> 네. 범실을 범하고 맙니다. 자, 또 나갔어요. 그러게요. 네, 오늘따라 정상은 선수의 소리가 더 큽니다. 정상은 어, 바로 공격 전환 박경태. 이 강한 루키를 만나, 만나고 있는 정상은. 자, 정상 사 대 사 동점.
맞습니다.
어, 깊숙해요. 정상은이 다시 한 포인트를 앞서갑니다. 렛. 자, 네트 걸립니다. 또 본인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 백핸드. 손목에 힘을 보여줬던 박경태. 한 포인트 차이. 아, 정상은
정상은 선수는 전술 운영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노련하게 하고 있죠. 자, 그러나 이번엔 흘리고 있습니다. 박경태 서브. 아, 이번엔 정상은의 두 포인트. 정상은 앞서 있습니다. 오, 정상은 이번엔 석점차. 아, 길게. 아. 자, 이번엔 나갔습니다. 꼬리가 몇 개인지 얘기를 하는데 정상은 꼬리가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아홉 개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자, 그 정상은을 상대하고는 박경태. 나갔어요. 정상은.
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강하게 시작부터 맞붙습니다. 박경태 힘으로. 그러나 네트 맞고 나갑니다.
네,
뭐 어찌됐건 밀어붙여야 되죠.
네, 네, 맞습니다.
자, 정상은 이번엔 네트 걸립니다. 박경태. 아, 서브가 상당히 회전을 많이. 박경태 선수입니다. 네트 맞고 정상은 공격 성공합니다.
네, 정 중간으로 보내서 득점을 합니다.
그렇군요. 자, 이번에도 모션이 한번 있었어요.
아깝습니다. 실수를 했습니다.
아, 실수군요.
네, 네.
아, 이번엔 강한 공격이에요. 안 보였거든요. <laughs> 네, 속이는 동작으로 보일 정도로 정상은 선수는 참 수가 많습니다.
자, 긴 서브! 오, 이걸 반응해내.
하지 않는데 파워 공격이 역습을 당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네, 가장 좋은 박자에서 타임아웃 사용이 되었습니다.
아, 정상은 이번에 본인의 힘을 한번 테스트해보는 걸까요? 네, 상당히 많은 파워를 보여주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정상은.
네, 박경태 선수 파워가 강하기 때문에 그걸 뭐 막기 위해서 먼저 하고 있습니다.
네, 뒤져 있는 박경태.
즉,
자, 박경태가 힘으로 정상은을 이겨내면서 포인트를 따냈는데요. 정상은 네트 걸립니다. 아, 바로 포인트 탑스핀. 잘못하면 나도 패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이번에도 힘으로 박경태. 레드. 팔 대 칠. 한 포인트 앞서 있는 박경태. 이 역사를 몰아서 게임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요. 아, 네트를 넘기지 못. 팔 대 팔. 아, 이번에요. 이번에도예요.
공격을 주고 지켜도 됩니다.
네. 아, 연속 세 포인트. 두 포인트 차이. 게임 포인트. 마무리 짓지 못합니다. 버텨내는 박경태. 자, 박경태가 갑니다. 백핸드 탑스핀 네트 맞고 나가고 맙니다. 정상은 두 번째 게임도 가지고 옵니다. 십일 대 구. 그리고 게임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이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